어떤 남자의 똥은 파이야. 그 파이는 파이 친구는 남자애를 윙윙이라 불렀지. 어느 날 아침 윙윙은 말했어. 내가 책을 만들었어. 우리가 슈퍼히어로야. 히어로? 슈퍼 영웅? 영웅? 맞아. 윙윙 말했어. 내가 너한테 이 책을 읽어줄게. 정말 엄청난 윙윙과 파이 친구의 모험. 제작자 나. 윙윙. 어느 날 윙윙은 잠에서 깼어. 그는 파이 친구와 크기가 똑같았단다. 나한테 나쁜 소식이, 나쁜 소식이야. 파이 친구는 여기서 말할 수 있어. 뭐라고? 어젯밤에 해적들이 와서 우리의 집을 들 용이 사는 동굴로 옮겼대. 아, 아. 그리고 우리는 지금 여기 섬에 있대. 윙윙은 창문을 통해 바깥을 보았어. 그는 자고 있는 용을 보았어. 네 말 맞아, 파이 친구. 우리는 슈퍼히어로야. 이제 슈퍼히어로 변신. 용은 잘 자고 있었어. 윙윙은 용을 들어서 자고 있는 방향을 바꿨어. 그리고 파이 친구는 용을 때렸지. 용은 불을 밖으로 내뿜었어. 해적들은 도망치기 바빴지. 윙윙과 파이 친구는 해변으로 도망쳤어. 어, 해적들이다! 윙윙과 파이 친구는 해적선에 갇히게 되었어. 나, 파이 친구가 말했어. 나한테 슈퍼 해골 열쇠가 있어. 파이 친구는 문을 열었어. 우리는 날 수 있어.
윙윙과 파이 친구는 섬으로 돌아왔어. 그리고는 용을 친구로 만들고 용은 그들을 집으로 돌려본 집을 원래 집으로 옮겨주었어. 윙윙과 파이 친구는 용을 자신들의 팀에 인정했어. 끝이야. 윙윙 말했어.